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마술사 도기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마술은요, 제가 어렸을 때 정말 열심히 연습했던 마술 중에 하나인데요. 현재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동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마술을 처음 시작했을 때 연습했던 마술이 바로 이 동전을 이용한 마술인데요. 그 이유는 이 동전은 일상생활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이죠. 현재 제가 들고 있는 이 미국의 하프 달러 동전 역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 매직샵에서 말이죠. 어찌됐건 제가 어렸을 때 연습했던 마술은요, 바로 이런 마술입니다. 동전을 잘 잡고 제가 가지고 온 마술 지팡이가 있습니다. 아, 얘는 아니고, 네. 마술 지팡이를 사용해서 다른 말로 펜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잘 문질러주게 되면 동전이 사라지기도 하고요. 지팡이의 반대편으로 다시 한번 문질러주게 되면 동전이 다시 나타나는 이런 마술인데요. 겉보기는 굉장히 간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 많은 연습을 필요로 하는 마술입니다. 저는 그래서 연습하고 또 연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귀에서 동전 나오는 마술 정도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제 마술에는 동전에서 귀가 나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찌됐건 제가 이 동전 마술을 연습하면서 느꼈던 것은 이 동전 하나만으로도 다양한 마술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인데요. 방금처럼 사라지거나 또는 나타나는 것 말고도 동전이 다른 물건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동전이 다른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이런 현상들 말이죠. 저는 그래서 더 연구하고 더 연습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연습이 다 되었다 싶었을 때 동전과 펜을 들고 거리로 나가서 사람들한테 마술을 보여줬는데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이런 동전이나 펜 이런 걸 사용해서 하는 마술보다도 이 동전이 더 큰 돈이 되는 마술을 보길 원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연습했습니다. 큰 돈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